이제 우리 은하에 은하수라는 게 있는데 읽어보면 무수히 많은 별들의 집단으로 맑은 날 밤하늘에 보이는 희뿌연 띠. 지구에서 우리 은하의 일부를 바라본 모습이야. 저게 이제 은하수 모습인데, 자, 우리나라 여름철 은하수하고 우리나라 겨울철 은하수에 대한 문제가 좀 배울 게 있어요. 우리 은하 그림을 봤는데 그 우리 은하가 회전을 해. 근데 우리는 그건 너무나 큰 회전이라서 우리한테는 별로 느껴지는 게 없고, 그 안에서 자, 태양 주변을 지구가 공전을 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 은하의 중심부의 3만 광년 옆에 있는 태양계에 지구가 거기서 공전을 하면 태양을 바라볼 때가 낮이에요. 그럼 태양을 바라보고 6개월 후에는 반대편에서 바라보고, 그럼 밤에는 어떤 별들이 보이나, 우리 은하에서 어떤 위치에 별들이 보이고 어떤 은하수가 보이나. 그래서 이 은하수가 관찰될 때 여름하고 겨울이 다르다. 왜? 지구가 공전하니까. 그래서 우리 은하에서 보이는 밤하늘의 별자리들이 크게 달라진다. 자, 은하수를 얘기할 때 이런 관측 사실을 얘기합니다. 자, 한번 일단 읽어볼게요. 1번 은하 중심 방향인 궁수자리 방향에서 가장 밝고 두껍게 보인다. 지구에서 보이는 은하 중심 방향의 궁수자리라는 게 있는데 그 방향에서 가장 밝고 두꺼운 은하수가 보인다. 2번 우리나라 여름철에 가장 또렷하게 보이고 겨울철에 희미하게 보인다. 우리가 여름철에 보이는 밤하늘은 위치가 겨울철에 보는 위치가 달라서 그래요. 3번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모두 관찰할 수 있다. 자, 이제 우리 은하의 어떤 구성과 그림을 배웠어요. 그럼 이제 그 은하에서 커다란 어떤 성단이란 걸 배웠는데 봅시다. 자, 산개성단과 구상성단이 있다고 그랬죠. 자, 왼쪽에 보면 그 의미를 파악하고 나이나 색깔, 온도, 분포 위치를 가지고 비교를 해볼 거야. 자, 산개성단부터 읽어볼게요. 수십 수만 개의 별들이 비교적 엉성하게 모여있는 성단. 구상성단은 수만 수십만 개의 별들이 구형으로 빽빽하게 모여있는 성단. 일단 구형이고 산개성단은 엉성하게 모였고 숫자는 별들의 숫자가 구상성단이 훨씬 많습니다. 자, 나이는 산개성단은 나이가 적어요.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근데 그게 세월이 점점 흘러가면서 가운데로 몰리면서 빽빽하게 밀도를 큰 집단으로 성단을 만든다. 그래서 구상성단은 오랜 시간 동안 산개성단이 모이면서 덩어리를 이룬 것이다. 그래서 나이가 많다. 색깔과 온도. 산개성단은 모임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온도가 높은 별들이다. 자, 이런 것들이 열 에너지를 계속 방출하면 별도 나이가 들어서 노후가 되면 에너지가 낮아지고 온도도 낮아져요. 그러면 별 색깔도 붉은색 계통으로 변한다.
자, 이건 별들의 진화를 고등학교 지구과학에서 이제 더 큰 범위로 배우면 또 파악을 하는데 별들도 진화를 한다. 파란색에서 붉은색 쪽으로 크게 퍼져 있는 밀도가 낮은 모양에서 점점점 밀도가 크고 크기가 작은 쪽으로 진화해 간다. 이렇게 선생님이 살짝 힌트를 줄게요. 자, 분포 위치. 주로 은하 원반 나선팔 속에 산개성단이 분포하고 가장자리죠. 그럼 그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이렇게 돌면서 중심부로 모이는 그런 진화 과정을 겪을 것이다. 자, 구상성단은 주로 은하 중심과 은하를 둘러싼 주변 공간에 고르게 분포한다. 그래서 구형으로 만들어진 구상성단이다. 자, 그래서 산개성단하고 구상성단 그림을 선생님이 사진을 좀 이미지를 보여줬어요. 자, 산개성단은 조금 가까이서 본 거라서 별이 커 보이지만 드문드문 퍼져 있는 그림이고, 구상성단은 이제 많이 밀집돼 있어서 멀리서 본 그림이야. 그래서 동그란 구형으로 성단을 구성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자, 성단과 성운의 2번. 자, 성운은 뭐냐? 별과 별 사이에 성간물질이 많이 모여 있어서 마치 구름처럼 보이는 것이다. 특징. 자, 방출성운이라는 게 있는데 근처의 별로부터 에너지를 흡수해서 스스로 빛을 내는 성운으로 붉은색을 띈다. 반사성운. 주위의 별빛을 반사하며 밝게 보이는 성운으로 파란색을 띈다. 암흑성운. 짙은 가스나 티끌이 뒤쪽에서 오는 별빛을 가려서 어둡게 보이는 성운이다. 자, 이런 식의 종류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성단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그림은 구성하는 별의 색깔과 나이에 따라 성단을 분류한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오른쪽 그림을 X축을 보면 별의 색깔로 구분되어 있고 왼쪽에 보면 나이가 많다 적다 이렇게 돼 있어. 자, 일단 가운데 노란 박스를 보세요. 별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 인력에 의해서 중심을 향해 뭉치게 되면서 밀도가 커지면서 부피가 줄어들고 시간이 지나서 에너지를 발산하면 점점 나이가 들면 온도가 낮아지니까 푸른색 별에서 붉은색 별로 변해간다. 이런 진화 과정을 겪기 때문에 맨 오른쪽 위에 보면 구상성단이 나이가 많고 늙은 별이죠. 그리고 붉은색 오른쪽 X축 끝에 있으니까 붉은색 별 모임이죠. 그래서 B가 구상성단이고 왼쪽에 A는 나이가 적고 그래서 파란 별이고 에너지가 높고 이제 점점 밀도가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젊은 별인 산개성단을 표시한 위치입니다. 자, 그러므로 1번 A는 산개성단, B는 구상성단이다. 맞다. 2번 A를 구성하는 별의 수는 수십에서 수만 개이다. 저게 산개성단의 대략적인 숫자입니다. 그 다음에 구상성단은 몇십만에서 이제 이상되는 숫자를 갖고 있는 별들의 모임이에요. 3번 A는 온도가 비교적 높은 별들로 구성되어 있다. 자, A는 파란색 별이니까 온도가 높죠. 맞다.
4번 B는 우리 은하에서 주로 나선팔에 분포한다. 아니죠. 산개성단이 나선팔에 분포하니까 옳지 않은 것이다. 답이고, 5번 B는 별들이 빽빽하게 모여 공 모양을 이루고 있다. 구상성단이니까 빽빽하게 공 모양이다. 5번은 맞는 말이다.